새로운 시작은 늘 설레게 하지. 모든 걸 이겨낼 것처럼 시간을 뒤쫓는 시계바늘처럼 앞질러 가고 싶어 하지. 그 어느 한 선을 넘어 저마다 삶을 향해 때론 원망도 하겠지. 그 선을 먼저 넘지 말라고. I can fly the sky, never gonna stay. 내가 지쳐 쓰러질 때까지 어떤 이유도 어떤 변명도 지금 내겐 용기가 필요해. 빛나지 않아도 내 꿈을 응원해. 그 마지막을 가질 테니 부러진 것처럼 한 발로 뛰어도 난 나의 길을 갈 테니까. 지금 나를 위한 약속 멈추지 않겠다고 또 하나를 앞지르면 곧 너의 뒤를 따라잡겠지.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다시는 나를 잃고 싶지 않아. 내 전부를 걸었으니까. 원하는 대로 다 가질 거야. 그게 바로 내 꿈일 테니까. 변한 건 없어. 버티고 버텨. 내 꿈은 더 단단해질 테니 다시 시작해.
안녕하십니까. 25연대 11중대 58번 훈련병 공중보건의사 민병훈입니다. 팬데믹 코로나19 상황에서 처음 투입되어 늦은 나이에 많은 부담을 가지고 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강한 훈련, 강한 휴식, 육군훈련소의 체계적인 시스템 덕분에 모든 훈련을 무사히 마칠 수 있었습니다. 이 소중한 경험을 간직하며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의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육군훈련소 화이팅!
17번 훈련병 신동범. 비록 3주라는 짧은 기간이었지만 그 시간 속에서 군인 정신으로 저희는 더욱 강인해졌고 땀으로 뭉쳐진 전우애를 느꼈으며 전우들과 다양한 자유활동을 통해 소중하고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모든 교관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육군훈련소 화이팅!
안녕하십니까. 11중대 중대장 훈련병 황희찬입니다. 육군훈련소에 오기 전 영국에 있는 소속팀 동료들이 많은 관심을 보였습니다. 짧다면 짧은 3주일 수도 있지만 이번 기초군사훈련을 통해 건전한 애국심, 자랑스러운 우리 역사, 정신전력 교육 등 많이 배우며 대한민국과 육군에 더 많은 자부심을 가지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 훌륭하신 중대장님과 소대장님, 분대장님들, 더운 날씨 속에도 열심히 훈련해준 저희 전우들 너무 감사하고 행복한 경험 잊지 않겠습니다.